안녕하세요, 엘이모예요. 오늘 집 앞 공원에 나갔더니 벚꽃이 만개했더라고요. 마음 같아서는 벚꽃놀이를 가고 싶은데 아직은 사회적 거리두기 중이라서 아쉽지만 조금 더 참아봐요. 오늘은 혼밥 시리즈 4탄 초간단 오믈렛입니다. 해외여행 가면 호텔 조식에서 빠지지 않고 챙겨 먹는 메뉴인데요. 생각보다 간단하고 배를 든든하게 채워주는 오믈렛, 오늘 함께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재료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계란 2알, 기타 재료는 집에 있는 것 또는 먹고 싶은 것을 준비해서 넣어주세요. 저는 피망, 양파, 토마토, 베이컨 반장을 이렇게 다져서 준비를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식용유와 소금, 재료가 아주 심플하네요. 그럼 조리 시작해 보겠습니다. 계란은 먼저 볼에 깨주세요. 소금 한 꼬집 잘 풀어줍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준비해둔 채소를 먼저 살짝 볶아줄 거예요. 이렇게 수분만 날려서 한쪽에 준비를 해두시고요. 거의 다 끝나가요. 벌써? 계란 투하 마구 저어주세요. 불을 약하게 줄이시고요. 여기에 볶아둔 재료를 넣어줍니다. 옛날엔 잘했는데 오늘따라 안 되네.
위에서 누르면서 밀어주고요. 밑에서 올려주세요. 위에서 누르면서 밀어주고 밑에서 돌리면서 올려주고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어휴, 실패하는 줄 알았네. 아까 사용했던 베이컨이 남아서 야채를 돌돌 말아서 준비를 해봤어요. 이렇게 간단하게도 안주로도 좋고요. 반찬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이음새 밑부분부터 구워주세요. 끝이에요. 너무 간단하죠? 오늘 너무 간단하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아해 보여요? 계란의 고소함하고 안에 채소들이 너무 상큼한 게 정말 맛있어요. 코로 한번 냄새 맡고 입으로 치킨. 나만의 우아한 식탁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엘이모였습니다.